우리는 살아오면서 끊임없는 선택과 마주합니다. 그때마다 우리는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. 이러한 합리적인 선택의 역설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연을 날리다가 연줄을 끊으면 연이 더 높이 날아오를 거라 생각했죠. 막상 끊어보니 연은 높이 날아오르는 대신 땅바닥으로 곤두박질 쳤어요. 자유를 향한 동경이 때로는 우리를 더 큰 재앙으로 이끌 수도 있다는 걸 깨닫게 되는 순간이죠. 철조망 이야기도 비슷해요. 철조망을 없애면 가축들이 더 자유롭게 살 줄 알았죠. 그런데 그 자유가 결국 사나운 짐승의 먹잇감이 되게 만들었어요. 보호와 자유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예시죠. 사람들 사이의 관심과 간섭도 마찬가지예요. 관심이 없으면 다툼이 없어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사람들 사이가 더 멀어지고 남남이 되어버렸죠. 간섭을 없애면 편하게 살 줄 알았는데 그 결과 외로움이 함께하네요. 바라는 게 없으면 자족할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삶에서 열정이 사라지고 말았죠. 불행을 없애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무엇이 행복인지조차 깨닫지 못했어요. 편안함과 편리함을 추구하다 보면 권태와 나태가 찾아왔습니다. 결국 나를 불편하게 했던 것들이 실은 내게 필요한 것들이네요. 우리는 얼마나 오래 살지 선택할 수 없지만 어떻게 살지는 선택할 수 있어요. 얼굴의 모양은 선택할 수 없지만 표정은 조절할 수 있죠. 주어진 환경은 바꿀 수 없어도 내 마음가짐과 태도는 내가 선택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결국 행복도 불행도 나의 선택인 거예요. 여러분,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서 의미 있는 선택하세요.